지금 보이는 곳은 옥천군 안남면 오대리입니다. 제가 서 있는 곳은 옥천군 동이면 석탈리 안터마을에서 들어오면은 이 오대리 선착장이 이곳에 있습니다. 가는 배. 저기 보이는 취수탑은 한 10년 전까지는 옥천 군민들의 상수원으로 그 물을 품어 올렸던 취수장이었습니다. 지금은 향수 호수길이라는 그 테마 이 산책로가 생겨서 그것들이 이것을 이렇게 방문해서 전망대로 지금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1980년도 이 대청댐이 생기기 전까지 지 취수탑 그 뒤에 있는 그 도로가 37번 국도입니다. 이곳으로 보은과 속리산 그 가는 국도가 여기로 다녔습니다. 그리 많은 세월이 지난 것 같지만은 이 대청댐이 생긴 그 역사는 한 3년 정도 됐습니다. 그 전에 이 대청댐이 생기기 전에는 이 물이 지금까지 이렇게 많지 않았고 하나의 흐르는 강이었기 때문에 이곳은 이 모래가 완전 금빛이었습니다. 그 자갈도 반짝반짝 빛났고 굉장히 깨끗한 물이 흐르고 있었습니다.
이 댐으로 인해서 동이면 석탄리에서는 한 100여 가구가 살았었는데, 수몰 이주로 인해서 지금 한 20가구 정도밖에 남지 않았습니다. 저기 보이는 끝자락에 보이는 수북리도 한 50호가 살았었는데 지금은 모두 마을이 통째로 사라지고 없는 상태입니다. 지금 들리는 소리는 얼음 밑에서 나는 소리입니다. 5년 전에 이 오대리를 배경으로 만든 노래가 있습니다. 한번 불러볼까요? 오대리 금빛 모래가 우리를 빛나게 해주었고 밤하늘 별빛도 우리를 손잡고 거닐게 했네. 인생이란 그런대로 흘러가고 멈추지만 떠오르는 모습 속에 구름 한 점 내 잡을걸. 내 마음 가난해서 더 용기를 못 내었네. 그대 지금 아직 살아있나요? 미안해요 잡아주질 못해서. 미안해요 이제 생각난 것을. 그대도 나처럼 나를 잊었나요?
오늘이 2023년 2월 4일 입춘입니다. 앞으로 이 얼음도 바로 이제 녹게 되겠죠. 지금 영하 3도입니다. 감사합니다.